네, 호텔이나 숙박업소를 운영하시는 한인분들은 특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부터는 하우스키퍼 부상 방지 프로그램이 시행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종업원들의 부상을 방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단속에서 적발될 경우에는 벌금까지 부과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호텔과 숙박업계의 하우스키퍼 부상 방지 프로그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행정법에 따라 다음 달부터 하우스키퍼들의 부상을 방지하는 프로그램을 의무적으로 시행해야 합니다. 업계는 하우스키핑 부상 방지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숙지하지 않고 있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안전보건국은 석 달간 유예기간을 거쳐 하우스키퍼 부상 방지 프로그램에 대한 점검 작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하우스키퍼 부상 방지 프로그램은 하우스키핑을 하는 도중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교육을 실시하도록 규정한 프로그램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고 청소를 하거나 업무 수행 도중에 발생하는 부상을 방지하자는 겁니다. 하우스키퍼들의 연평균 부상 발생률이 8%나 됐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시행하지 않는 호텔이나 숙박업소들은 벌금과 영업정지 명령까지 부과받을 수 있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